짜잔. 어제 쇼핑 갔다가 사왔던 건데, 아, 이거 되게 이렇게 귀엽게 귀여운 파우치에 넣어주시네. 진짜 너무 귀엽다. 이렇게 된 그립톡을 샀습니다. 이렇게. 고민하다가 노란색 버섯으로 샀어요. 이거 예전에 샀던 신지 모루 건데 젤리 케이스는 아니고 이렇게 좀 딱딱한 재질이라서 모르고 샀는데 저는 이게 마음에 들더라고요. 저는 아이폰 십이 미니 쓰고 있고요. 비닐 보호 필름이 붙어 있어서 이렇게 떼주고 어제 산 그립톡을 딱 붙여주면 되는데, 오, 예뻐. 오, 예쁜데? 그리고 이거는 엠케이투에서 산 컵 받침인데 그냥 부직포로 된 거거든요. 이렇게 다섯 장 들어있고 사천 원 주고 샀어요. 올려주면 아, 너무 예쁘다. 아니, 제가 집에 컵 받침이 없는 게 아닌데 그래도 이렇게 간단하게 쓰기 좋을 것 같아가지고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. 짠! 이거는 오에프알에서 산 건데 짜잔! 딱 컵 받칠 만한 사이즈의 트레이를 샀습니다. 또 요런 게 은근 필요하더라고요. 이렇게 음료 대접하거나 할 때 손님한테 들고 나가기 딱 좋, 좋을 사이즈. 으이? 으이? 이거는 무화과빵이라고 이거 커피랑 와인이랑 먹어도 맛있다고 하셨고, 이거는 약간 눌렸는데 이게 두 덩이가 더 있었거든요. 이거는 콘브레드라고 효자베이커리에서 일 위인 빵이래요. 근데 어제 먹어보니까 옥수수랑 양파랑 잘게 다져가지고 들어있다고 해야 되나? 약간 고로케 같은 식감이었어요.
어, 연기가 장난 아니야.
어, 연기 뭐야?
음, 맛있다. 음, 얘가 되게 좋지? 음, 달달하니 맛있네.